안녕하세요. 저는 용인성모내과 대표원장 달리는 내과의사 홍기평입니다. 건강검진은 질병의 조기 발견과 예방에 아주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자신의 건강을 돌보기 쉽지 않은 요즘에는 더욱더 이 건강검진이 필수적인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용인성모내과는 최신 내시경 장비와 뛰어난 전문의의 진료를 바탕으로 건강검진, 특히 위, 대장 내시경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발생률이 높은 위암과 대장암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위대장 내시경은 아주 중요한 검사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로 이 위대장 내시경에 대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본원에서 시행하고 있는 내시경은 외래 진료 후에 진행되는 외래 내시경과 국가에서 진행하는 암검진 내시경이 있습니다. 외래 내시경은 환자가 직접 속쓰림이나 명치 통증 등을 주소로 내원하여서 직접 진료를 한 다음에 내시경 필요 여부를 결정하고 그에 따라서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가급적 당일 내시경을 원칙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더 빠른 진단을 하여서 정확한 치료를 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위암 검진의 경우에는 전화로 예약이 가능합니다. 전화 상담을 진행할 때 앓고 계신 질환이나 드시는 약에 대해서 정보를 알려주시면 내시경 전 주의사항에 대해서 추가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검사의 합병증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대한 준비를 도와드립니다. 검사는 흔히들 의식하 진정 내시경이라고 하는 수면 내시경과 일반 내시경이라고 하는 비수면 내시경이 모두 사용되고 있습니다. 수면 내시경의 경우에 응급상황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비교적 최근까지 대학병원에서 근무하면서 각종 응급상황을 해결했던 전문적인 지식과 술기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런 대표 원장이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는 저희 병원에서 검사는 안심하셔도 됩니다. 국가에서 시행하고 있는 위암검진은 위내시경과 위장조영술로 나뉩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위장조영술은 시행하지 않고 위내시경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위내시경의 경우에는 만 40세 기준으로 매년 2년마다 내시경이 나라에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짝수해에 태어나신 분들은 짝수년에, 홀수해에 태어나신 분은 홀수년에 이렇게 2년 간격으로 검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장암의 경우에는 만 50세가 넘었을 때 분변 잠혈 검사, 즉 대변에 피가 묻어나온지 보는 검사를 매년 시행하고 있습니다. 1차 검사에서 대변을 채취해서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피가 검출이 되면은 대장 내시경을 2차적인 대장암 내시경으로 시행하게 됩니다. 1차 검사에서 대변을 채취해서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피가 확인이 된다면 국가에서 대장 내시경을 진행하여 줍니다. 이것이 2차 대장암 검진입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이미 암이 되었거나 암 되기 직전에 병변들이 발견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소화기 내시경 학회에서는 가족력이 없는 사람이라도 50세 이상부터는 5년에 한 번씩은 대장 내시경을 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다만 가족력이 있거나 배변 습관의 변화가 있는 경우에는 조금 더 빨리 검사를 앞당겨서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검진이라고 하는 것은 증상이 없는 상태에서 조기에 검사를 하는 것으로서, 저 같은 경우에도 특별한 증상이 없었으나 30대 초반에는 아무런 용종이 발견되지 않았지만 30대 후반에 암으로 변할 수 있는 선종이 3개가 발견되었습니다. 위 대장암의 위험성은 이렇게 그 누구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주기적인 검사가 필요합니다. 뇌경색이나 심근경색, 또한 폐질환을 앓았거나 치료 중에 있는 분, 또 치과 치료 중에 있거나 최근 3개월 이내에 수술 및 입원 치료를 받은 분들은 미리 진료를 통해서 내시경 가능 여부를 확인해야 됩니다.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는 항혈소판제, 항응고제, 흔히 말하는 아스피린이나 와파린 등의 약물을 복용 중인 분들은 약물을 중지해도 되는지 반드시 처방한 주치의에게 확인 후에 검사 여부를 결정해야 됩니다. 하지만 특별한 문제가 없는 경우 본원에서도 제가 직접 약제 유지 및 중단 여부를 결정할 수는 있습니다. 또한 당뇨로 인슐린 주사, 약물 치료를 하시는 분들은 금식하는 동안에는 중지하여야 되며 그 이외에 고혈압 약 등은 검사일 아침에 복용 가능합니다. 검사 중에 들어간 가스 때문에 복부 팽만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가스가 배출되면서 증상이 완화되는데 본원에서는 일반 공기보다 더 빨리 몸에서 흡수되는 CO2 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증상들을 더 줄여줍니다. 검사 후 하루는 부드러운 음식으로 드셔야 됩니다. 술, 커피, 자극적인 음식은 금지되며 검사 후에 혈변이나 복통이 지속되면 즉시 병원으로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진정 시에는 당일에 자가운전은 불가능하니 이 부분을 참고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위대장 내시경의 필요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국내 사망률 1위인 암, 그 중에서 위암과 대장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검사 과정이 쉽지 않더라도 위대장 내시경을 주기적으로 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용인성모내과는 여러분의 암 예방을 위해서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건강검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가장 가까운 곳에서 가장 편안한 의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용인성모내과 대표원장 달리는 내과 의사 홍기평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